이번에 EBN 복댕이가 콜라 맞추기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콜라 중에 가장 맛있다는 병콜라입니다. 오지마! 봄이 끝!
괜찮아.
다음에는 펩시콜라입니다. 자, 이제 마셔보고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? 여기에는 펩시콜라, 코카콜라가 있습니다. 맞추기 챌린지를 하겠습니다. 한 모금씩 마시고 맞춰보십시오.
병콜라요.
병콜라하고 펩시콜라. 바꿔서 이제 마시고.
다시 한번 마셔보세요.
자, 이제 어떤 게 병콜라인가요?
이게 병콜라. 이게 병콜라.
이거는요?
펩시.
여러분, 맞췄나요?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
댓글로.